사랑하는 초등 이 부 친구 여러분, 오늘도 성경 암송과 통독의 자리에 나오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말씀의 자리로 인도하셨으니 이 시간 암송하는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게 하시고 또 말씀을 읽을 때에 깨닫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암송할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암송해 볼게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어, 오늘부터는 미가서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 장과 이 장 말씀입니다. 유다왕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주의 말씀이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내렸다. 그 말씀은 장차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관한 것이었다. 온 세상 사람들아, 너희는 모두 들어라. 땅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들아, 귀 기울여 똑똑히 들어라. 주 하나님께서 너희를 향해 증언하시니 곧 주께서 자신의 거룩한 성전에서 너희를 쳐서 선포하신다. 보라, 주께서 자신의 처소에서 나오신다. 그분께서는 하늘 보좌를 떠나 땅 위로 내려오셔서 땅의 높은 곳을 밟고 다니신다. 그분의 발밑에서 산들이 녹아내리고 골짜기들이 갈라지니 마치 밀랍이 불 앞에서 녹는, 녹아내리는 것과 같고 물이 비탈로 쏟아지는 것과 같다. 이런 재앙이 일어나는 것은 모두 야곱의 허물 때문이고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 때문이다. 야곱의 허물의 본거지가 어디냐? 그 도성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 곧 유다의 우상 제물의 온상이 어디냐? 그 도성 예루살렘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사마리아 도성을 들판의 황량한 폐허로 만들어 고작 포도나무나 심을 산으로 삼, 밭으로 삼겠고 내가 또 그 도성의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부어서 그 기초가 훤히 드러나 보이게 하겠다. 그날에 내가 또 깎고 새겨서 만든 사마리아의 우상들을 모조리 박살내겠고 우상의 신전에 바쳐진 예물들도 다 불사를 것이며 그 땅의 모든 우상들을 산산조각 깨뜨릴 것이다. 또 우상에게 몸을 팔아서 긁어모은 너희 재물은 우상 신전의 창녀를 사는 몸값으로 도로 나갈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슬퍼하고 통곡하며 벌거벗은 채 맨발로 다니면서 늑대처럼 울부짖고 타조처럼 애처롭게 울 것이니 그것은 사마리아의 상처가 너무나 깊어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렸기 때문이고 게다가 그 병이 유다에까지 퍼져서 기어이 내 백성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의 성문에까지 들이닥쳤기 때문이다.
너희는 이 같은 소식을 가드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고 그들에게 우는 모습을 보이지도 말라. 베들레 아브라 주민들아, 너희는 잿더미 위에서 뒹굴며 통곡하라. 사빌 주민들아, 너희는 벌거벗은 채 수치 가운데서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사아난 주민들아, 너희는 대적들이 두려워 감히 너희의 성읍 밖으로 나오지도 못할 것이다. 벳에셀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그날에 너희를 도와줄 주변의 성읍들이 하나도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마롯 주민들아, 너희가 고통 가운데서 복된 날이 오기를 애타게 기다리지만 헛된 일이 될 것이다. 주께로부터 임한 재앙이 벌써 예루살렘 성문에까지 이르렀기 때문이다. 라기스 주민들아, 너희는 전차에 재빠른 말을 메고 속히 도망칠 준비를 하여라. 딸 시온의 죄는 네게서부터 비롯되었으니 참으로 네게서 이스라엘의 죄악이 확연히 드러나 보였다. 그러므로 유다 백성들아, 너희는 이제 멀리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므로 가드 모레셋 주민들에게 작별의 선물을 주어라. 그날에 나라의 재정을 지원하는 악십의 성읍들은 이스라엘 왕들에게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하고 실망감만 잔뜩 안겨줄 것이다. 마레사 주민들아, 내가 장차 너희 성읍을 쳐서 정복한 자들을 너희에게 보낼 것이니 이스라엘의 영광인 너희 왕과 귀족들이 대적의 칼을 피해 멀리 아둘람까지 피신할 것이다. 너희 유다 백성들아, 너희는 사랑하는 너희 자녀들로 인하여 크게 슬퍼하며 너희 머리털을 밀어라. 너희 머리털을 빡빡 밀어 독수리 머리처럼 민머리가 되게 하여라. 이제 곧 너희의 자녀들이 대적들에게 사로잡혀 너희 품을 떠나 포로로 끌려갈 것이기 때문이다. 밤중에 악한 일을 꾀하는 자들, 잠자리에 누워서도 사악한 음모를 꾸미는 자들, 그들에게 재앙이 있을 것이다. 그들은 자기들의 손에 권력이 있으므로 날이 밝기가 무섭게 자신들의 꾸민 악한 일을 행하는 자들이다. 그들은 탐나는 남의 밭을 강탈하고 욕심나는 남의 집을 빼앗는다. 그들은 욕심나는 그 집은 물론이고 그 집에 딸린 종들과 재산까지도 다 착취하여 제 것으로 만들어 버린다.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신다. 보라, 내가 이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작정하였으므로 너희가 결코 이 재앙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그 재앙의 때가 이르면 너희가 더 이상 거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다. 그날에 사람들은 너희를 비웃으며 너희를 빗대어 슬픔에 사무치는 노래를 지어 부르기를, 아, 우리가 완전히 망했네. 주께서 내 백성의 재산을 내게서 모두 빼앗아 가셨네. 정녕 주께서 우리에게서 빼앗은 땅을 나누시어 대적들의 손에 넘겨주셨네 할 것이다. 그러므로 장차 주님의 총회에서 제비를 뽑고 줄을 띄워 땅을 나눌 때 너희 가운데 땅을 분배받을 자가 아무도 없을 것이다.
사람들은 내게 대하여 말하기를 미가야, 너는 예언하지 말라. 너는 이 같은 재앙을 우리에게 예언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그런 수치를 당할 리가 없다라고 한다. 너희 야곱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주의 영이 분노하실 리가 있겠는가? 주께서 정말 그렇게 행하실 리가 있겠는가라고 하느냐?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들에게 내 말이 유익하지 않단 말이냐? 최근에 내 백성이 대적처럼 들고 일어나 주님을 거스르고 있다. 전쟁터에서 고향 집으로 돌아가는 병사들처럼 평안하게 지나가는 행인들을 덮쳐 너희는 그들에게서 옷을 벗겨간다. 너희는 또 내 백성 부자들을 그들의 아늑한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들에게서 내가 준 복을 영영 빼앗아 버린다. 너희는 일어나 썩 물러가라. 이곳은 너희의 안식처가 아니다. 이곳은 이미 더럽혀질 대로 더럽혀졌으니 반드시 멸망할 것이고 그 멸망이 아주 클 것이다. 만일 어떤 자가 허풍을 떨며 거짓말로 사람들을 속여 말하기를 내가 여러분을 위해 포도주와 술에 대해 예언할 것이니 장차 여러분에게 포도주와 술이 넘쳐날 것이다 라고 예언하면 그 자는 이 백성들에게 예언자 대접을 받을 것이다. 주께서 말씀하신다. 오 야곱아, 그날에 내가 너희 무리를 틀림없이 다시 모을 것이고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내가 틀림없이 다시 데려올 것이다. 내가 너희를 모으되 목자가 자기 양떼를 한 울타리 안에 모으듯이 모을 것이고 푸른 초장 위에 가득 찬 양떼처럼 너희를 한 군데 다 모을 것이니 그날에 너희의 땅이 다시금 수많은 사람들의 북적대는 소리로 시끌벅적하게 될 것이다. 그날에 길을 여는 자가 너희 앞서 올라갈 것이니 너희가 포로된 땅의 성문을 부수고 성 바깥으로 힘차게 따라 나갈 것이다. 그때에 너희의 왕이 앞장서서 걸어 나갈 것이고 나 주가 맨 선두에 서서 너희를 인도할 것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미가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고 하나님의 올바른 말씀을 듣기보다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따름으로 자기의 귀에 유익한 말들만 들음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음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에 온전히 귀 기울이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칭찬과 또 하나님 베푸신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도 암송과 통독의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완료한 친구들은 댓글에 이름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남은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고 우리는 내일 또 말씀의 자리에서 그리고 친구 초청잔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